자, 스피또 72회. 아, 기분 좋은 72회. 노란색 브라질 축구단 같잖아요. 72회. 현재 출고율이 78%에 5억이 5개 남았어요. 1등이 5개 남아있는데 혹시나 모르지 않습니까? 이 중에서 또 내가 막 5억 잡아뿌면 막 씨 난리 날까 아이가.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래도 이런 김칫국 마셔보면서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자, 하나씩. 자, 오늘도 달려가 봅시다. 자, 첫 끝발 가보겠습니다. 오! 행운의 숫자 5. 처음부터 다 같이 알죠? 5억 줄란가. 자, 이 5가 나오면 제 딱 징크스가 있거든. 끝에부터 다 긁어야 돼. 끝. 자, 5천원. 아씨, 5는 아니. 진짜 5는 당첨이, 이때까지 5번 당첨된 적 한 번도 없어요. 5는 진짜 당첨이 안 돼. 내랑 안 맞아. 갖다 버리고. 자, 두 번째 가보입시다. 3. 아씨, 1,000원. 이야, 이 녀석 효자네. 수고한다고 바로 1,000원 뱉어보네. 일단 1,000원. 자, 그 다음 1. 아, 1, 1, 1등이지. 자, 가봅시다. 아씨, 제일 마지막에 나온 1,000원. 1,000원? 그래도 좋습니다. 회수율 올라가고 있어요. 꽝보다 낫거든. 5. 아씨, 5 나왔다. 5억 줄란가 이제 안 통한다. 이거. 5 나오면 무조건 깡이다. 봐, 5 나오면 무조건 깡이야. 씨. 5는 무조건 깡이다. 5는 무조건 깡이야. 확실히 알았다. 여러분, 무조건 5는 깡입니다. 2. 아, 또 효자 나왔네. 1,000원. 2 바로 나와줬네. 효자가 또 나왔네. 효자가 두 명이니까 기분 좋게, 저 맥주 한번 다 까주고. 맥주 한번 다 까주고. 아! 치기네. 자, 맥주의 기운을 받아서, 자, 다시 가봅니다. 맥주의 기운을 받아서, 자, 스타트. 2. 아까 2에 이번엔 깡이다. 아까 2면 지금 또 2 나오면 깡이야. 패턴이 저때도 그랬거든요. 어? 아니네. 어? 2 연달아 1,000원. 어? 특이한 케이스. 좋습니다. 자, 회수율 쑥쑥 올라갑니다. 아, 역시 출고율 78%는 끌고 볼만해. 괜찮네. 6. 자, 오랜만에 거꾸로 한번 가볼까요?
좀 다 나왔네. 연달아 2,000원이 나왔으니 100% 깡이겠죠? 자, 7. 행운의 숫자 7. 뭔가 다를란가? 여기부터 가볼까요? 5억원 갖고, 1만원 갖고, 5천원 갖고, 2천만원 갖고, 깡이네. 깡이네. 행운은 무슨, 씨, 개풀 7이다, 씨. 7번 좋아하는데, 손흥민 아이가, 손흥민 번호. 아, 뒤지는 숫자 4인지, 행운의 숫자 4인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행운의 숫자 4네. 1,000원. 뒤지다가 살아났으니, 맥주 한 모금. 치기 주고. 이어 또 맥주를 까서 먹으면서 해야 이 또 기분이 좋거든. 뭐든지 술은 무야 된다. 3. 아, 이것도 효자 나왔네. 1,000원. 이야, 효자 나왔으면 바로 아까 뭐고, 효자 나왔으면 맥주. 아, 어씨, 털음은 계속 나오네. 효자 나왔으면 맥주지. 자, 또 가보자. 뒤지는 숫자 4인지 또 행운의 숫자 4인지 가봐야지. 아까 4가 당첨이 됐기 때문에 이번엔 안 될 거예요. 아까 4가 당첨이 됐거든. 이번엔 안 돼. 그렇지. 역시 내 감이 맞았어. 이게 이제 좀 끌다 보니까 이게 초기 오네요. 초기. 끌다 보니 초기 오네. 자, 쪼는 맛 가볼까요? 6. 아, 아깝다. <laughs> 6, 2, 8인 줄 알았, 8, 이게 6인 줄 알았네. 씨. 6. 쪼는 맛은 무슨, 씨. 다 긁어지네, 그냥. <laughs> 바보 새끼야, 이거. 그냥 긁겠습니다. 1, number 1, number 1. 자, 가볼게요. 1. 이야, 처음으로 회수율 좋다. 5,000원. 지갑에 분명히 정확히 5,000원이 있었는데. 자, 5,000원 몇 등입니까? 5,000원은 보자. 4등? 5,000원 4등? 4등 나 있다. 축배를 들어라. 4등. 어우, 4등. 좋습니다. 기분 좋습니다. 자, 다음. 아, 그래도 5,000원짜리 하나 나와줬다. 기분 좋다. 6. 이제 5,000원 나왔으니까 만원짜리 나오고, 만원짜리 나왔으니까 2천만원짜리 나오고, 2천만원 나왔으니까 5억 나와야지.
까비까비. 전혀 안 까비. 연달아 6 나오네, 씨. 아, 아니네. 맞네. 연달아 6이네. 앞에 깡이었으니 이번엔 당첨이겠죠? 이번엔 당첨이다. 100%다. 또 시작이네. 6 나오면 9 나오고, 9 나오면 6 나오고. 또 이거 패턴 그대로 갈게요, 아마. 아마 6 나오면 또 9 나올 겁니다. 9 나오면 6 나오고. 그러다 6 나오고. 오, 아, 이거는 안 긁어봐도 깡이다. 내 씨, 이 5번 당첨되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 봐라. 아, 씨. 장 지질 뻔한 줄 알고 존나 긴장했네. <laughs> 5번은 절대 이거, 이 복권위원회에서 이거 5번은 당첨이 없다. 내가 봤을 때. 뭔가 5번은 진짜 5번이 5억만 주나? 그런 뜻인가? 2 좋지. 2가 지금 이때까지 당첨률이 가장 좋았어요. 2가 당첨률이 가장 좋았어. 아, 좋기는 개뿔. 됐다. 막 한 번 뭐 깡 할 때 됐다. 한 번 깡 할 때 됐다. 2 뭐 거의 다 당첨됐는데. 행운의 숫자 7. 이게 리라 생각했지만 족같은 숫자거든. 7은 당첨된 적이 없. 1,000원. <laughs> 행운의 숫자였네. 나 있다. 오, 아, 또 5가, 씨, 이번에, 야, 5가 연달아 지금 4, 5개가 나왔는데, 이번 한 번은, 당첨돼줘야 되는 거 아이가? 아, 진짜 이거 당첨 안 돼주면 진짜 복권위원회 전화해갖고 컴플레인 걸어야 된다. 5는 왜 자꾸 당첨이 아니고 깡인데? 5를 싫어하나, 복권위원회에서? 와, 씨. 진짜 5는 당첨이 없네. 왜 그럴까요? 아시는 분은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이 왜 5는 당첨을 안 줄까? 자, 마지막 도대입니다. 도대. 마지막 도대. 자, 2, 아, 2 또 나왔어요. 2 뭐고, 2는 당첨을 잘 주거든. 여기서 한 방에 탁 끝내볼까요? 요 2 나옵니다. 2. 한 방에 2. 아, 아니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1. 아씨. 2. 꽝이네요. 자, 그래도 오늘 보자. 당첨된 거 한번 볼까요? 2만원 중에, 자, 얼마를 회수했을까? 2만원 중에, 보자. 1,000원, 6,000원, 7,000원, 8,000원, 9,000원, 10,000원, 11,000원, 12,000원. 그래도 50% 넘겼네요. 50% 제가 항상 말하지만 50% 넘기면 타작한 겁니다. 예. 그래서 다음에 또 바꿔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바꿀 게 엄청 많거든요. 이것도 바꾸고, 요거 안 긁은 것도 있고, 예, 저거 다 바꿀 거야. 바꿀 거 쌓였어 지금. 자, 그래도 이거에 만족하면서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자 하나하나가 저한테 소중합니다. 자, 여러분도 꼭 대박나시길 바랍니다. 대박나시면 알죠? 저한테도 알려주세요. 자, 오늘도 여기까지. 빠이!